역사논픽션 : 본헌터 제십칠 화 잊혀진 아산의 거물. 쓴 사람 고경태, 읽는 사람 김보경. 내 이름은 용길이다. 나는 아산 사람이다. 아산에서 가장 유명한 인물은 충무공이다. 열두 살을 전후로 어머니의 고향인 아산에 내려와 터전을 삼고 살았다고 한다. 나는 천구백십이 년 충남 아산 탕정면에서 태어나 온양 공립보통학교, 초등학교를 졸업했다. 이후 서울로 가 배재고보와 연희전문학교 문과를 졸업했다. 일본으로 건너가 교토 제국대학에서 경제학을 공부하기도 했다. 그리고 성균관대 교수를 역임했으니 일제강점기에 나름 괜찮은 스펙을 쌓은 셈이다. 충무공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후대 사람들이 나를 한국 근현대 아산의 인물 중 하나로 인정해주고 있으니 감사할 뿐이다. 내 인생에서 가장 빛나던 순간은 천구백사십팔 년 오십 선거에서 같은 아산 출신 대선배 보선을 꺾고 국회의원이 된 일이다. 당시 아산의 국민들은 대지주 집안의 초엘리트 보선이 아닌 젊고 패기 넘치는 나를 선택했다. 보선은 이제 아산 쪽을 향해서는 오줌도 누지 않는다는 말을 남겼다고 한다. 그래도 보선은 이승만 정부 아래서 서울시장과 상공부 장관을 했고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직후엔 대한민국 사 대 대통령을 지냈다. 총리가 실권을 지닌 내각 책임자 아래서였고 이듬해 오일육 쿠데타가 일어나며 금방 물러났지만 말이다. 나는 보선을 꺾고 서른여섯에 제헌의회 국회의원이라는 영광을 얻었으나 이후 필설로 다할 수 없는 형극의 길을 걷고 무너졌다. 비운의 정치인이자 잊혀진 거물이 되었다. 그것은 한국전쟁기에 아산을 휩쓴 대학살의 광풍을 닮았다. 나 용길과 아산의 비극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한다. 나는 무소속 소장파 의원으로서 치열하게 정치활동을 했다. 그중 하나는 반민특위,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의 특별검찰관으로 선출된 일이다. 반민특위의 뿌리는 반민법, 반민족행위자 처벌법이다. 일본 치하 독립운동자나 그 가족을 악의로 살상, 박해한 자 또는 이를 지휘한 자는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과 함께 그 재산의 전부 혹은 일부를 몰수하게 했다. 또한 일제 치하에서 고등관 삼 등급 이상 등을 지낸 관공리 또는 헌병을 공무원에 임용할 수 없게 한 이 법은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국회를 통과했다. 때를 같이하여 국가보안법도 국회를 통과했다.
반민특위는 일 차로 적극적 친일 기업인 흥식을 검거했다. 이때 알았어야 했다. 승만과 친일 세력은 이를 방해할 뿐 아니라 때려잡을 것임을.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육일 나는 을지로의 반민특위 사무실을 습격한 서울시 경찰국 산하 중부경찰서 경찰관들에 의해 무장해제됐다. 유월 이십육일엔 외국군 철퇴 요청에 관한 긴급 동의안을 국회에 제출한 것이 문제가 되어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체포됐다. 그리고 이른바 국회 프락치 사건에 엮인다. 연희 전문 때부터 교회 유년부 주일학교 부장을 하며 기독교 신앙을 키워온 내가 남로당 프락치라니. 외국 군대 철수 주장은 북한의 지령이 아니라 민족 독립의 원칙으로서 주장한 거였다. 프락치 사건으로 소장파 의원들이 괴멸되고 반민특위는 와해된다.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십육일 서울시 경찰국 형사대 형사들은 개성역, 당시 개성은 경기도 소속에서 남로당 중앙당부 월북문건 연락원이라는 제안을 미행해 붙잡았다. 제안은 사십 대 여성으로 하얀 한복을 입은 광오리 장사 행색이었다. 이 여성을 붙잡아 변소에 들어가 용변을 누게 했는데 자신의 음부를 주무르며 엉거주춤한 자세를 취하길래 왼쪽 손목을 잡아당기자 조그만 아이스캔디 모양의 무엇인가가 바닥에 떨어졌다고 했다. 거기서 나왔다는 것이 남로당 국회 프락치부의 국회 내 투쟁 보고서인 삼월부 국회 공작 보고라는 문건이다. 투쟁 보고서와 함께 암호 해표까지 사십에서 오십 면에 이르는 종이에 모래알보다 더 작은 글씨가 써 있었다고 했다. 동아일보는 조선판 마타하리, 삼팔선상의 마돈나는 꽃같이 아리따운 요부가 아니고 나이조차 마흔두 살 꼭두머리가 덜어 빠지고 차림차림이 허르숙한 중년부인이라 묘사했다. 유월 이십일일부터 여기에 연루됐다는 국회의원이 줄줄이 잡혀 들어간다. 나는 팔월 십사일에 마지막으로 구속되어 다음 해인 천구백오십 년 삼월 일 심에서 징역 삼 년을 받는다. 그러나 항소심을 하기도 전인 천구백오십 년 유월 한국전쟁이 터진다. 유월 이십팔일 서울을 점령한 인민군은 칠월 육일 평택을 거쳐 칠월 팔일 천안으로 들어온다. 수원, 평택, 천안으로 이어지는 일번 국도에서 국군 제십칠 연대와 주일미군 제이십사 단 삼십사 연대는 맥을 추지 못하고 후퇴한다. 인민군은 아산 음봉면 삼거리와 동암리를 경유하여 천안으로 들어왔다.
국군과 경찰은 후퇴하면서 국민보도연맹에 가입한 이들을 체계적으로 살해한다. 아산에서도 삼백 명이 넘는 국민보도연맹 가입자들이 황천길의 순서를 기다리는 중이었다. 미스터리다. 주변 시나 군에서 모두 경찰에 의한 국민보도연맹 학살 사건이 있었으나 아산은 비껴갔다. 천안과 아산에서 경찰이 철수한 날은 칠월 칠일이었다. 당진, 예산, 서산, 태안 등 이웃한 곳에서는 칠월 십이일 철수했다. 공주는 칠월 십삼일, 홍성은 칠월 십사일이었다. 천안과 아산은 오에서 육일이나 빨랐다. 천안에서는 군경이 보도연맹원으로 추정되는 스물두 명을 평택으로 데려가 죽이려다 미군에게 무장해제돼 돌아오는 해프닝이 있었다. 천안에서 민간인을 사살하면 민심의 동요가 우려돼 평택까지 가서 죽이려고 했다. 이들은 스물두 명을 다시 천안으로 후송하여 처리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진다. 아산은 그런 기록조차 없다. 경찰이 너무 빨리 철수해서일까? 아니면 군경이 전술적으로 포기한 지역이어서였을까? 아산 사람들에게는 행운이었다. 나도 행운을 얻었다. 자유의 몸이 되었다. 전쟁과 함께 서대문 형무소 문이 열렸다. 다들 만세를 부르며 나갔지만 나는 나갈 생각이 추호도 없었다. 잡아넣은 사람들이 허락하지 않았는데 어찌 나갈 수 있겠는가. 나는 꽉 막힌 사람이다. 동료들은 나를 억지로 끌고 나왔다. 그 뒤 경기도 고양군 현 고양시의 한 시골에 은거했다. 고양 탕전 면사무소를 북한 노동당 간부들이 접수한 때는 칠월 이십일이다. 각 부락마다 인민위원회가 구성됐다. 미군 폭격기가 천안 시내를 폭격했고 아산에서 미군의 기총사격으로 삼십여 명이 죽기도 했다. 좌익들의 인민재판으로 인한 희생자도 속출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삼일경 탕정면에서 면장을 하던 찬우가 밧줄로 목이 메어 죽임을 당한 일이 대표적이다. 아산에서 백 명 이상 이렇게 죽었다. 삼백 명이 죽었다는 말도 있다. 구월 인천 상륙작전 이후 인민군이 떠나고 기세등등하던 좌익들과 핵심 부역자들은 북한으로 올라갔다. 보도연맹 학살이라는 파도를 운 좋게 피한 아산에 더 큰 쓰나미가 밀려왔다. 부역 혐의 딱지를 붙인 인간 사냥이 시작됐다. 두 손이 묶인 사람들이 트럭에 실려서 성재산으로, 설화산으로, 탕정지서 뒷산으로 올라갔다. 그 안에는 여성도 젖먹이도 있었다. 나는 서울 수복이 된 구월, 일부러 검찰청을 찾아가 법에 따라 처리해달라고 요청했다. 그러나 당시 검찰청장은 재수감을 하지 않겠다고 했다. 그제서야 시민증을 발부받았다. 그런데 십일월 초순경 군경 합동수사본부가 나를 다시 체포했다. 십이월 중순엔 서대문 형무소에 갇혔다. 국회 프락치 사건에 연루된 의원은 나 하나 남았다. 문원, 태규, 구수, 일환, 욱중, 옥주, 병회, 윤원, 윤호, 약수, 중혁, 경모, 성균, 봉두. 동지들은 모두 월북하거나 납북되었다. 일사후퇴가 한창이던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에는 부산 형무소로 이감됐다. 여기서 검찰은 이십오 년형을 구형했다. 맙소사. 고향 아산에서는 대학살이, 나에게는 대형량이. 다행히도 재판부는 무죄를 선고했다. 승만에게 한국전쟁은 거대한 청소의 시간이었다. 눈엣가시 국회의원들을 남로당 프락치로 모략해 이 땅에 머물지도 못하도록 했다. 프락치 사건이 조작이었다는 것을 밝히지 못하고 천구백구십이 년 눈을 감아 원통할 뿐이다. 구속의 칼날을 피한 국회의원들은 전시에 사형금지 법안 등을 제안하며 폭주하는 승만의 정부를 견제했지만 역부족이었다. 상처받고 외롭게 남은 나는 재기할 수 없었다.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천구백팔십팔 년까지 선거에 출마했지만 떨어지기만 했다. 아산에서 꿈을 꾸던 고향 사람들도 한동안 재기할 수 없었다. 그때 너무 많이 죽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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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으니까.